다음과 같이 모든 모서리 길이가 1보다 큰 이러한 직육면체가 있는데 이렇게 한 모서리가 1인 정육면체 모양을 이렇게 잘라냈대요. 됐니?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게 바로 그림 2래. 이때 그림 2의 겉넓이는 236이고요. 모든 모서리의 길이합은 81에. 한번 써먹으면 되겠네. 이때 직육면체 그림 1에서 대각선 길이가 얼마냐 요걸 좀 물어본 거야. 자, 세트 들어갑니다. 자, 한 모서리 길이죠. 자, 얘를 얼마? A. 얘를 얼마? B. 얘를 C라고 하겠습니다. 이때 여기 모서리의 길이인데 이거 아이디어가 뭐냐면 일단 원래 저 모서리의 길이는 얼마니? 4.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지. 다 4개씩 있으니까. 맞냐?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뭐냐면 잘 보세요. 실질적으로는 여기서 얘를 자른 거잖아. 그치? 자른 거잖아. 그러면 자, 일단 여기 요렇게 하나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색깔 좀 바꿀까? 요렇게 하나 붙이고요. 요렇게 하나 붙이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쟤랑 똑같잖아. 붙이면. 그치? 이해됐지? 무슨 말인지? 그럼 이 노란색, 즉 이 가로가 모두 몇 개 있냐? 모두 붙였잖아. 즉 여기 있는 얘를 앞으로 당겼다라고 생각하면 되잖아. 그러면 아, 얘는 원래 없는 거니까 지금 노란색. 근데 이 노란색 모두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세 개 있지? 그러니까 하나 붙었으니까 몇 개 남았어? 두 개 남았잖아. 그 두 개는 더 해줘야 되는 거야. 새로 생긴 거니까. 맞아? 그 두 개니까 얼마가 돼? 2가 되겠지, 그지? 같은 방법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파란색입니다. 자, 여기 있는 요 파란색 여기 요걸 잘라다가 여기다 붙였다고 생각하면 되잖아. 근데 몇 개 있어 얘도? 여기, 여기 몇 개 있어? 또 두 개네. 그러니까 안 봐도 알겠네 이제. 높이도 몇 개 있을까 그러면? 그렇지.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6이 더 생겼다 이런 얘기네요. 너무하십니다. <laughs> 어? 거봐. 그 6이잖아. 6 빼면 얼마예요? 6 빼면 76 나오나요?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얼마입니까? 4로 나누면 19가 되겠지, 그지? 맞아? 자, 그러면 겉넓이입니다. 겉넓이는 잘 봐. 겉넓이는 원래 밑넓이가 몇 개 있어? A, B인데 몇 개 있어? 두 개. 그럼 오른쪽 왼쪽 옆에는 B, C가 몇 개 있어? 그래서 A, B, B, C, C, A가 원래는 겉넓이란 말이야. 맞아? 자, 그러면 그 상태에서 봤더니 일단 요거 요 부분 여기 잘라낸 거죠? 맞냐? 이렇게. 아이씨, 못 그려. 지워. <laughs> 못 그렸어. 지워. 요거죠, 요거. 자, 무슨 말 하고 싶냐면, 여기 뒤에 있는 놈을 여기 앞으로 휙 당겨. 그럼 메꿔지잖아요. 이해돼? 오케이. 이번에는 옆에 요 놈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여기다가 당겨. 마지막으로 여기 밑에 있는 놈을 초등학교 가는 거야, 얘들아. 겁먹지 말고. 위쪽으로 당겨. 그건 다 메꿔지네요. 그러면 늘어나거나 줄어든 놈은 없네요. 없습니다. 얘는 그대로 얼마라고요? 아까? 236이요? 끝났네요. 맞습니까? 그러면 AB, BC, CA는 얼마가 돼? 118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나머지 문제에서 뭘 물어봤습니까? 자, 대각선 길이. 우리 대각선 다 배웠네. 자, 대각선 길이 뭐라 배웠어? 루트, 가로 제곱, 세로의 제곱, 높이 제곱이라고 배웠습니다. 그것도 여기 있는 놈을 변형을 해달라는 얘기네요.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AB, B, C, CA였네. 아, 내가 미리 쓸 거 그랬다. 이거 약분할 필요도 없었네, 그러면. 자, 19의 제곱 얼마죠? 361인가요? 이거 두 배 할 필요 없네. 바로 236을 바로 빼면 되겠네. 그죠? 2로 약분할 필요가 없었네요. 요 계산 얼마가 되겠습니까? 그러면 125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맞습니까? 그 요놈이 루트 125가 돼서 얘는 얼마입니까? 네, 그렇죠. 5루트 5가 되겠다.